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정말 교회 가운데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우리 어떤 지식이나 논리나 우리의 어떤 이성으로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 영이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지혜의 영, 계시의 영, 성령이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무슬림 자매님이 간증을 하는 이야기를 듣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자매님이 이렇게 말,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느 날 꿈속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셨다라는 거죠. 근데 그분이 누군지 잘 몰라서 고민하고 있을 때 선교사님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아, 내 꿈속에 나타나신 분이 예수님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고, 네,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났더니 자신에게 방언과 방언의 통변의 은사들이 부어지면서 또 가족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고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간증입니다. 그 자매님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영을 주셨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일이지, 그렇지 않고는 도저히 가능한 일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물론 우리 가운데 닥친 여러 가지 많은 현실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기도하는 것은 당연하고 마땅하고 필요한 일이지만 무엇보다 시급한 기도 제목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도의 삶이란 평생을 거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알고 계십니까? 저도 뒤를 돌아보면 제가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알았던 하나님과 지금 알고 있는 하나님은 전혀 다른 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알면 알수록 더 귀한 주님이라는 찬송가 있죠. 우리가 지금 아는 하나님보다 정말 앞으로 더 알게 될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랑과 인자와 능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도의 일순위가 하나님 저에게 지혜와 계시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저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